차라리 누가 잡아주는 게
아니, 갑자기 이런 걸 하고 있네. 우리 팀 뭐해? 우리 팀이 뭐 할지 모르겠다니까 제가 뭐 할지 알려줍시다.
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주먹이지.
너네 하고 싶은 거 잘하는 거 하라고. 저는 원래 이거 하긴 함. 이게 본체야. 아니, 나 이게 본체야. 그냥 <laughs> 아니 왜 닫지? 아니 나 이게 아니 씨발 친구야. 아니 닫지 내가 나쁜 사람이 되잖아 이러면. 어? 아니 <laughs> 어이가 없네. <laughs> 어이가 없네. 그냥 바로. 확실한 건 받고 2초 안에 결과가 나오겠네요. 10인정. 2초가 뭐야? 1초면 결과 나와요. 그냥. 1초면 결과가 나와. 상대가 죽던지 좆돼가지고 우리가 다 죽던지.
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
생각 없이 살고 싶거든.
아니 흑인을 채찍으로 때리다니 나쁜 녀석.
있어.
또
어?
다행이야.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.
별로 좋아하지 않아서.
<laughs>
살아남았네.
손을 씻는다고 죄가 사라지진 않겠지.
어이씨 뭐야.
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 위기를 넘겼구나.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 다행이야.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.
죽여! 죽여! 이 개놈 새끼들. 너네 둘이잖아. 미친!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망사.
나쁘지 않네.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잊어, 이년아.
터미네이트.
<laughs>
잘하고 있다고 방심하는 순간 금지구역.
아, 저거 되게 안 맞아? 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
아픈데.
살짝 길게 당겼어.
차라리 누가 잡아주지.
터미네이트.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 위기를 넘겼구나.
딱 얘기했죠? 1초 안에 구도 결정된다고. 1초면 구도가 결정이 돼, 우리. 아, 에바야. 어? <laughs> 너 비앙카잖아.
살아남았네. 이제는 무서울 정도야. 됐어.
잡은 것 같은데? 이! 하하하하!
살아남았네.
아, 안 돼.
이제 마지막.
이거 근데 모르지 않나? 모르긴 해. 쟤네 몰라. 어. 아, 갔다. 방풀이야. 아. 아니어도 맞아. 아니어도 방풀이야. <laughs> 근데 109점이나 먹었다는 거임. 야, 이 조합으로 109점 먹을 수 있는 사람들 많지 않을걸? 그지?
생태가 장로장치로 전환될 거야.
얘기 좀 하자.
조용히 하세요.
나이스. 이거거든. 이 폭발력. 렌이 있는 조합은 이 폭발력으로 해야 돼, 좀.
위기를 넘겼구나. 그냥
미쳤대. 아니, 왜 이렇게 거리 조절을 못하지, 애들이?
위기를 넘겼구나.
천천히 넓혀볼까요? 맛있네. 짱 좋다! 말도 안 되게 걸리는 거 아니면 뭐. 별로 안 힘들 겁니다. 빼고요.
알았지?
괜히 하나 컷?
과연 승부라고 볼 수 있는 건가?
이게 수아가 쭉 뺐으면 살짝 위험했는데. 아, 근데 그래도 레니라 쫓아갔을 거야. 쫓아가서 이겼을 거야.
자, 다음 경기장으로 가보자고.
진짜 이게 딜이 되는데? 탱도 되면서? 또 bruiser 역할도 되는데? 이제 시식이 싸는 탱커 역할도 되면서 그냥 맛있다. 그죠? 각자 잘하면 되는 조합이죠. 우리 조합. 각자 할 거 하고 각자 잘하면 되는 조합. 나 이런 조합을 제일 좋아해. 괜히 기분 나쁘게 발 한번 차고 가기. 누구야? 누가 있다.
목표 아이템을 변경했어.
이거 좀 할까?
다행이야. 그래도 굉장히 소중해.
하지 않냐? 둘이네.
다행이야. 나쁘지 않은 흐름이 되었어.
갈만한데? 어, 예?
그래도 지점을 살아남았네.
라오라 공이 살짝 엄 하긴 했는데 이겼다면 오케이죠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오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 새로운 적이 공격 중입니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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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이것도 뭐야? 아이, 씹게임 지랄 났네, 그냥. 예엠뱅, 그냥. 바로 박음, 바로 박음, 바로 박음, 바로 박음.
특별한 보상은 마지막 승자만이 얻을 수 있어. 싸우기 전에 줄어드는 안전지대를 확인하도록 해.
바로 박아야 돼, 그냥. 이 망설이는 순간 상대방에게 정보를 주는 것이기 때문에 망설이지를 말어.
나쁘지 않네.
미안해.
그냥 상대가 반응도 못하게
위기를 넘겼구나.
늦게
이 나를 인식한 순간 이미 늦었어야 돼.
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.
이게 편할 거다.
어? 좋아요.
위기를 넘겼구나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멍청하게.
에바, 에바.
위기를 넘겼구나.
아, 쉽지 않네. 저기 조합이. 그쵸? 블레어가 너무 세서. 근접 분색이거든요, 블레어가. 그냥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긴장을 풀면 안 돼. 여긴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
아무리 급해도 차 한 잔의 여유는 가져야지.
여기서 막아야 돼. 지금 얘네 금과 밥 받을 때. 아, 진짜 내가 너무 못했는데? 근데 우리 팀이 잘했다면. 나이스. 우리 팀이 잘했다면 오케이.
위기를 넘겼구나.
오케이. 이러면 이겼죠.
위기를 넘겼구나. 굉장히 효율적이야.
체크메이트.
놓치지 않아.
버거랑 해지드로 나를 잡아? 말이 안 돼, 그냥. 깔끔합니다. 스무스해요.